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번 칠십구 회 TOPIK 시험에서 쓰기 오십사 번 문제가 선생님이 만든 예상 문제하고 똑같이 나왔습니다. 와우! 지난 시험에도 선생님이 만든 영상에서 단어만 바꿔서 나왔죠? 그쵸? TOPIK은 뭐다? TOPIK은 배정선 선생님이다. 꼭 기억하시고요. 십이월, 일월, 이월 삼 개월 동안 준비해서 삼월 TOPIK을 치는 TOPIK 준비반 삼 개월 과정을 만들려고 합니다. 월요일하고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수업을 할 거예요. 수업 신청하고 싶은 친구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꾹 눌러서 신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고급 한국어 읽기 세 번째 책이죠. 윷놀이 이야기 읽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꿀꿀이가 아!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라고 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사과를 조금 더 많이 먹기 위해서 꿀꿀이가 생각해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댓글로도 남겨줬는데요. 어, 정답이 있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꿀꿀이가 친구들보다 더 많이 사과를 먹기 위해서 생각해낸 꾀가 과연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볼게요. 얘들아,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달리기 경주를 하는 게 어때? 그래서 잘 달린 친구가 사과를 많이 가져가는 거야. 그래 그래. 달리기를 해서 첫째로 들어오면 사과 다섯 개, 둘째로 들어오면 사과 네 개, 셋째로 들어오면 사과 세 개, 넷째로 들어오면 사과 두 개, 다섯째로 들어오면 사과 한 개를 갖기로 하자. 야, 재밌겠다. 소가 어른스럽게 말하자 모두들 좋아했어요. 자, 꿀꿀이가 생각해낸 꾀가 뭐였어요, 여러분? 달리기를 하는 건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꿀꿀이하고 같이 달리기를 할 친구들이 말도 있고 소도 있고 개도 있고 양도 있고 그리고 꿀꿀이거든요. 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다섯 동물 중에서 달리기를 제일 잘하는 동물이 뭐예요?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 꿀꿀이가 사과를 많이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꿀꿀이는 자기가 달리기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꾀를 낸 거죠. 일단 달리기 경주를 하는 거고요. 일 등이 다섯 개, 여기에 그림에 있죠? 일 등이 사과 다섯 개, 이 등은 네 개, 삼 등은 세 개, 사 등은 두 개, 오 등은 한 개. 요렇게 해서 사과를 나누어 갖기로 하는 거예요. 음, 모든 친구들이 다 어, 좋아, 좋아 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달리기 경주를 하겠죠. 그쵸? 자, 사과를 한 바구니를 받았는데 더 많은, 어, 더 많이 사과를 먹기 위해서 생각해낸 달리기라는 방법입니다. 경주라는 것은 달리기, 누가 빨리 달리나 하는 거를 경주라고 해요. 달리기 경주를 하는 게 어때? 라고 했고요. 여기에서는 뭐 크게 어려운 단어가 없으니까 다음 바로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소가 말한 대로 경주 규칙을 세웠습니다. 소가 말한 게 아까 일 등이 다섯 개, 이 등이 네 개 그거죠. 소가 말한 대로 경주 규칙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심판관으로는 동네에서 제일 어른이신 할아버지를 모시기로 결정했어요. 아이고, 일이 커졌어요. 그죠? 그냥 친구들끼리 세뱃돈 나누어 갖는 게 아니라 온 동네 가장 큰 이벤트가 됐네요. 심판관으로는 심판 해도 되고요. 심판관이라고도 해도 괜찮습니다. 제일 어른이신 할아버지를 모시기로 결정했어요. 돼지, 개, 양, 소, 그리고 말은 시작하기 전에 각자 달리기 연습을 하느라고 야단이었어요. 막 몸도 풀고 다리도 으쌰 으쌰 스트레칭도 하고 그랬겠죠. 이 소란한 소리를 들은 마을 어른들이 한 분씩 모이셨습니다. 숲속에서 늦잠을 자던 사자, 호랑이, 기린, 곰, 여우, 다람쥐, 토끼, 늑대, 코끼리, 고슴도치도 나와서 <laughs> 구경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합을 하자. 심판관 할아버지께서 동물 선수들이 모이도록 소리치셨어요. 준비, 휘 이렇게 호루라기를 부시는 거죠. 그 소리를 호루루 이렇게 <laughs> 썼네요. 자, 와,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 알아두면 좋은 한국어 동물 이름이 몽땅, 몽땅은 아니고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요 달리기 경주를 하는 동물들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고요.
어디서부터 나오죠? 숲속에서 늦잠을 자던 해서 사자, 사자 어디 있어요, 여러분? 네, 사자 여기 있네요. 사자. 그쵸? 네, 여기에 사자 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 호랑이 어디 있어요? 네, 사자 옆에 호랑이죠? 호랑이. 호랑이 울음소리는 보통 어흥 이렇게 씁니다. 한국어로. 기린, 기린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에 조금 잘렸는데 여기가 기린이죠. 그죠? 목이 긴 동물. 그리고 곰. 곰은, 곰은 이쪽 편에 더 크니까 여기 뒤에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안 보이죠? 그 다음에 여우. 여우. 여기 여우가 있네요. 여우. 음. 그리고 다람쥐. Squirrel. 토끼. 토끼 여기 있고요. 늑대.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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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보입니까, 여러분? 네. 늑대가, 예, 지금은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어, 코끼리. 어, 여기 코끼리 있고요. 그 다음, 고슴도치. 아, 고슴도치 여기 있습니다. 고슴도치 뭐예요, 여러분? 고슴도치 요렇게 생겨서 띠띠띠띠띠 등에 가시가 있는 이 동물. 네, 발 <laughs> 이렇게. 네, 요렇게 생긴 고슴도치죠. 등에 가시가 있는 거. 그 소, 한국 속담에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함함하다고 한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다고 한다. 그런 속담도 있습니다. 일단 고슴도치까지. 코끼리, 늑대, 토끼. 여기 그림에 잘 안 보이는 동물들도 있는데 토끼가 여기도 있고 요거는 쥐. 그죠? 쥐. 음. 이거는 원숭이 같네요. 그쵸? 원숭이, 몽키. 자, 한번 다시 천천히 요 동물들 보겠습니다. 숲속에서 늦잠을 자던 사자, 호랑이, 기린, 곰, 여우, 다람쥐, 토끼, 늑대, 코끼리, 고슴도치 또 나와서 구경했습니다. 이 다섯 동물이 경주를 하는데 마을에서 제일 어른인 분이 심판을 보고 이렇게 구경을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 그냥 우리끼리 사과 조금 많이 먹으려고 하던 시합에서 일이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 친구들도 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달리기를 호각을 불었죠. 그 달리기가 시작이 됐잖아요. 지금 심판관 어르신이 호루라기를 불었잖아요. 요거, 요거 이름이 호루라기입니다. 휘 불었어요. 호루루 달리기를 하겠죠? 어떻게 될까요?
돼지, 개, 양, 소, 말은 열심히 달렸어요. 말은 딸가닥 딸가닥, 소는 껑충껑충, 양은 헐레벌떡, 개는 쫄랑쫄랑, 모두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렸습니다. 돼지는 내가 일 등을 해야지 하면서 뒤뚱뒤뚱 달렸어요. 꿀꿀아 잘해라, 멍멍아 잘해라, 양아 잘해라, 소야 잘해라, 말아 잘해라 모두들 신나게 응원해 주었어요. 달리기를 하는데 조금 거리가 멀었나요? 다 여기에서 이렇게 같이 따라가기도 하고 응원도 하고 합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 모양을 흉내내는 말 중에서 뭐죠? 모양을 흉내내는 말이 많이 있어요. 선생님 월요일마다 올리는 그 한국의 재미있는 표현에 소리를 흉내내는 말, 모양을 흉내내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요. 지금 딸가닥 딸가닥 하면은 요거는 소리네요. 그쵸? 예, 소리를 흉내내는 말. 말이 달리는 소리. 소는 껑충껑충. 약간 큰 동물이 이렇게 이렇게 뛰어가는 모양, 껑충껑충. 양은 헐레벌떡, 급하게 뛰는 모양이죠. 헐레벌떡. 그래서 한국의 농담, 넌센스 퀴즈 중에 세상에서 제일 빠른 떡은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헐레벌떡. 그리고 개는 쫄랑쫄랑, 작은 것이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모양. 그리고 땀을 뻘뻘 흘리다, 요런 거, 땀을 많이 흘리는 거죠. 그리고 돼지 뒤뚱뒤뚱, 네, 펭귄이나 돼지나 약간 요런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거 또는 뛰는 그런 모양, 뒤뚱뒤뚱 합니다. 조금 잘 안 보이나요? 잘 보이죠, 여러분? 네, 요렇게, 어, 소리를 흉내내는 말도, 소리와 모양을 흉내내는 말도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꿀꿀아 멍멍아 잘해라 하고 응원도 많이 많이 해줍니다. 야, 이 달리기 시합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예상 순위는 어떻게 돼요? 돼지, 개, 양, 소, 말은 열심히 달렸습니다. 자, 앞에 우리 소리를 흉내내는 말, 모양을 흉내내는 말 있었잖아요. 그거 글씨가 조금 작아서 안 보일 것 같아서 선생님이 여기에 조금 크게 써드리려고. 말은 어떻게 해요? 딸가닥 딸가닥. 요거는 말이 달리는 소리죠. 보통 소리나 모양을 흉내내는 말은 두 번씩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딸가닥 딸가닥. 그리고 양은 아주 급하게 뛰는 모양 뭐라고 했죠? 세상에서 제일 빠른 떡, 바쁜 떡, 헐레벌떡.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 어, 소는 어떻게 뛰, 뛰었다 그랬죠? 껑충 껑충. 조금 큰 동물이 뛰는 모양. 네. 토끼는 깡총깡총 이렇게 말하죠. 작으니까. 그리고 강아지는 쫄래쫄래 뛰었다고 했죠. 네. 쫄래쫄래. 그리고 꿀꿀이는 뒤뚱뒤뚱 뒤뚱. 펭귄 생각하면 돼요. 뒤뚱뒤뚱. 그리고 다 같이 땀을 어떻게 흘렸어요? 네, 땀을 뻘뻘 흘렸어요. 그리고 어, 꿀꿀이 잘해라, 소 잘해라 이렇게 하는 걸 뭐죠? 응원하다. 요 단어까지 같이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달리기 경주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예상하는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